제가 최근에 미슐랭 레스토랑 주방을 한번 구경을 했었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에 자료 화면이 나갈 거예요. 거기가 이제 오프닝이라는 곳인데 약간 일식이 접목된 양식 느낌의 코스 요리가 나와요. 그래가지고 최근에 거기서 굉장히 맛있게 먹었는데 유튜브에서 미식으로 유명하신 그 비밀이야님의 캐비어를 사용해서 콜라보 팝업 코스를 한번 진행했어가지고 제가 먹고 왔었는데 거기서 캐비어를 선물로 하나 주셨단 말이에요. 이런 캐비어만 따로 제대로 먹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가지고 검색을 좀 해봤어요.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철 스푼을 쓰면 안 된대요. 맛이 변한다. 근데 캔도 철 아니야? 두 가지 숟가락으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픈. 어떻게 열어 이거? 아, 야, 칼로 열어야 되네. 칼을 넣고 비틀. 오! 야, 이게 맛있나? 아, 야, 그 우니 맛인데? 그 소금에 절인 성게알 맛이 좀 나네. 새 숟갈에다가 한번. 똑같아. 보관해서 뭔가 차이가 난다는, 바로 먹으면 똑같아. 맛있다. 근데 미슐랭 레스토랑 따라잡기 캐비어 요리를 한번 따라해보겠다. 일단 거기서는 가리비 관자를 사용했는데요. 살짝 칼집을 내서 그때 먹었던 음식이 소스가 굉장히 특이했어요. 홍합 에멀전이라 그래가지고 저는 홍합 말고 동죽, 어니언 잘게 다지기, EVOO 살짝 잘게 썬 양파 들어가고요. 약불에서 천천히 동죽, 화이트 와인. 동죽이 여러분들 진짜 맛있습니다. 모시조개와 바지락을 반반 섞어 놓은 듯한 식감이 되게 부드러워요. 덜 익은 것 같아요. 싹 걸러준다. 이 육수가 나오잖아요. 이 육수를 졸여주는 겁니다. 이런 느낌. 여기 블렌더에다가 약간의 생크림 거품을 내는 듯한 그런 느낌? 맛을 한번 보면 막 팍 튀지가 않고 은은하게 감싸주는 조개 맛이 나는 느낌? 코팅팬에다가 해가지고 애호박 깔고 고추. 오프닝식 캐비어 관자 요리 썸네일 하나만 익힘 정도 얹어가지고. 에이! 이게 요리 유튜버지. 그 다음에 달달한 애호박. 오프닝에 취업. 아, 왜 캐비어를 여기다 쓴지 알겠어. 관자가 약간 달큰하단 말이에요. 캐비어가 들어가서 단짠단짠이 되네. 자, 남은 캐비어는 어떻게 활용할 거냐? 당근마켓 연락주세요. 멀킹.